안녕하세요. 호주 사는 데즈입니다. 제가 원래 호주 관련 유튜브 채널을 하다가 요새 제가 좀 딴 생각이 들었는지 게임이 좀 땡기더라고요. 근데 바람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. 호주가 인터넷이 너무 느려서 원래 다른 게임 거의 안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뭘 할까 하다가 이걸로 유튜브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근데 바람 제가 복귀 유저라서 뭘 할 수는 없겠고 그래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때 사행성, 제가 좋아하는 도박이죠. 사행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조금씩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재밌는 거 있으면 유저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거를 해보려고 할- 하거든요. 일단 바람 시작한 기념으로 제가 바린이 형님들은 이십만 전씩 드릴 테니까 어, 유튜브 구독 좀 눌러주시고 귓말 주시면은 이십만 전씩 드릴게요. 제 아이디가 뭐냐면은 요거예요. 연서버고요. 아이디가 아이디가 뭐지? 디가 뭐지? 구독 부탁해요 이거거든요. 귀말 주시면 이십만 전씩 드릴 테니까 어, 구독 좀 부탁드리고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재밌는 거 많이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바이.